입사 구설도 타야 되고 내가 앉아있는 자리에서도 내려와야 되고 희생양이 돼야 된다. 이 사람은 그 누구의 편이 아니라는 소리야. 이 사람도 잘못됐고 저 사람도 잘못됐다는 거야. 잘못되는 거를 자기는 굽히지 않고 자기 뜻대로 가겠다는 거지. 이분은 자기 판단이 맞다 그러면 언니 직진이야. 고집도 엄청 세 이분은. 한번 물으면 안 놔주는데 잘못 물렸어. 이 사람을 이기려 그러면 이 사람이 너무 많이 다쳐. 이 자리에서 내려오겠니껴. 계속 있겠니껴. 안녕하세요. 안동 삼신당 공보살입니다.
화제의 인물을 오늘 가져와 봤는데
이 사람 왜 이렇게 시끄러워? 어?
이분 때문에 시끄러워.
봤지? 지금 오방기가 엉켜서 오방기가 안 풀려. 엄청 시끄럽고 뭔가 모르게 신경질 나고 짜증나고.
네.
와 진짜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씨발 거 총 있으면 전부 다 가짜로 총으로 쏴갖고 총살 다 시켜부수면 다 속이 시원하겠다. 야, 뭐 썽이 나가 미쳐버릴 것 같아.
음. 주변에서는 뭐 이 사람 잘못이니까 뭐 이 사람 내려가야 된다 이렇게 하는데 맞을까요?
올해 있잖아. 운이 그렇게 좋은 운이 아니야. 아홉수에 오도가도 못하는 오동나무 신세라. 올해는 입사 구설도 타야 되고 내가 앉아있는 자리에서도 내려와야 되고 뭔가 모르겠잖아. 희생양이 돼야 된다. 이 사람 하나 갖다 놔놓고 막 해야 돼. 난도질을 해야 돼. 그래야 직성이 풀려. 누구한테 밉보였다 그래. 근데 그 밉보인 놈한테 잘못 밉보이면 지 편이면은 한없이 좋지만은 그 놈한테 잘못 밉보이면은 죽을 때까지 있잖아. 싸움이 끝이 안 나.
그럼 이분 성격이 약간 좀 사바사바하는 그런 성격은 아니고.
절대 아니야. 고지식해. 어디 가갖고 이거 할지도 모르고 부러지면 부러졌지 휘지는 않아. 이제 소나기가 쏟아지고 비가 오면 잠시 잠깐 비 피해서 가잖아. 이 사람 비가 오면 그 비를 맞고 그냥 걸어가. 근데 사람은 항상 있잖아. 대꼬지 같으면은 맨 강직하고 좋기는 좋지. 그렇지만 인생사가 있잖아. 때로는 휘어지야 되고 내가 낮출 땐 낮춰야 되고 들 땐 들어야 되는데 이분은 자기 판단이 맞다 그러면 언니 직진이야.
음.
고집도 엄청 세 이분은.
이분은 억울할 수도 있겠네요. 또 내려가라고 하는.
억울하지. 근데 이 사람한테는 지금 이길 수가 없어. 이 사람을 이기려고 그러면 이 사람이 너무 많이 다쳐. 어떤 자리에 어떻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마 자기가 많이 있잖아. 엉켰거든. 그래서 이 사람이 무슨 싸움이었다면 지지 않을까. 있는 자리에서도 내가 내려와야 되지 않을까 싶다. 아이고 할아버지 할머니요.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다만 어째 되겠니껴. 이 자리에서 내려오겠니껴. 계속 있겠니껴. 암만해도 이 압력에 의해서 자리를 보존을 못할 것 같아. 앉아갖고 뻗을 때까지는 뻗대겠지만 끝까지는 못 뻗을 것 같아.
머릿수도 부족하다 그러고 힘이 부족하거든.
되게 높으신 위치인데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가 있잖아. 옛날에 사극 같은 거 보면은 왜 조정의 대신들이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하잖아. 근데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있잖아.
네.
조금 좀 그런 경향이 많아. 돌아가는 판세가, 정치판 판세가.
어,
그러다 보니까 전부 다 그 자기 편에 유리하게 이익에 쫓아가지 않을까 싶다.
부러지지 휘어지는 분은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분이 귀 닫고 묵묵히 계시면은 버틸 수 있어요?
글쎄, 버틸 수 있을까? 내가 보기에는. 아이고, 할배요. 한숨만 나오니다, 한숨만. 결국에는 버티기는 좀 희박하게 보인다. 버티면은 진짜 조상이 도운 거고 힘들어.
누군지 알려드리고 좀 더 질문해볼게요. 조희대 대법원장님이세요. 민주당 쪽에서는 사퇴하라는 여론이 커요. 이게 국민의 뜻이다 하면서 사퇴하라고 하는데 정말 국민의 뜻일까요?
그분한테 밉보였잖아. 그분 눈에 잘못 밉보이면 조자리 빵나. 솔직히 딱 깨놔놓고 국민의 뜻은 아니고 지들 뜻이겠지.
거네요.
투표해갖고 여론조사 해봐라 그래라. 국민의 뜻이 그런동. 맨날 코에 갖다 코에 걸고 귀에 갖다 귀에 걸고 지금 꼴리는 대로 다 하는데 그거 무슨 말을 들을 끼로. 우리 힘이 없으니까 그냥 듣고 있는 거고 당하는 거지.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을 하신 분인데 그럼 그것 때문일까요?
그분한테도 그분 잘못했는 거를 지적을 했어. 이쪽에도 전 대통령 잘못했는 것도 이 사람이 지적을 했어. 그러면 이 사람은 그 누구의 편이 아니라는 소리야. 이 사람도 잘못했고 저 사람도 잘못했다는 거야. 잘못됐는 거를 자기는 굽히지 않고 자기 뜻대로 가겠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 사람은 대고지 같은 사람이라고.
그러면 그 대법원장 자리에는 정말 딱 어울리는 사람 같은데요?
어울리긴 어울리고 이 사람 자리가 맞다 하지만은 네가 니 저 먹고 나가라고 쫓아내는데 별 수 있어? 힘이 없는데 어떻게 버티고 있냐고. 운이 좋으면은 어떻게 그 운 때문이라도 어떻게 있잖아. 돌아서라도 가거든. 근데 이분 자체가 있잖아. 올해 운이잖아. 그렇게 좋은 운은 아니야. 좀 좋게 이렇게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되는데 불명예를 안고 내려오는 그런 식으로 잘못 물렸어.
그럼
한번 물으면 안 놔주는데 잘못 물렸어. 본인이 하고 싶으면 니 이래 이래 하고 너가 이렇게 해라 하면 아리가또 해야 되지.
아.
싫다 하면서 지금 꼴린 대로 할 수 있냐고. 그러다가 총 맞아 뒤져요. 그냥 지금 도마 위에 생선이 됐기 때문에 자기가 진짜 뭐 끝까지 버티든지 아니면 내려오든지 해야 되는데 끝까지 버티는 거는 보이지는 않아. 진흙탕 싸움이 좀 되겠지. 좀 힘들 거야. 남아있다 하더라도 제약이 많이 들어올 거야. 태클이 많이 걸려 들어올 거야. 뭐 안 하길 바라지만 그게 또 내 마음대로 되겠느냐고.